비트코인, 비트코인, 비티씨 차트 분석 오늘자 날짜 이공이사 공팔 일팔 비트코인, 비트코인 위 일주일간의 육십 분봉 차트에서 가격이 팔천이백삼십오만 오천 원에서 팔천삼백육십육만 사천 원 사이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 현재 이동평균선 엠에이는 가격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볼륨, 거래량 지표는 최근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이러한 추세는 단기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큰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는 잠재력이 내포되어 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가 오십칠 점 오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현재 시장이 과매수나 과매도 상태에 있지 않음을 나타낸다. 다만 이전 최고점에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향후의 방향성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 지표는 현재의 시장이 균형 상태에 가까움을 시사하고 있어 신중한 매매 전략이 요구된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지표는 칠십이 점 칠로 나타나며 이는 다소 높은 수준이지만 아직 과매수 영역에 들어서지 않은 상태이다. 따라서 비트코인, 비트코인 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존재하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시점이므로 이 지표를 주의 깊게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 엠에이씨디 지표에서 엠에이씨디 선, 파란색, 과 시그널선, 빨간색, 이 교차하면서 상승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 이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의 가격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는 신호로 해석된다. 그러나 과거 데이터를 고려할 때 이 신호가 계속 유지될지 여부는 추가적인 거래량과 시장의 반응에 달려있다. 볼린저 밴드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의 가격 변동성을 나타내며 현재 상단 밴드가 팔천삼백삼십사만 천육백팔십일 원, 하단 밴드가 팔천이백삼십팔만 칠천육백십팔 원으로 나타난다. 가격이 상단 밴드에 근접하고 있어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볼린저 밴드의 폭이 넓어지고 있어 변동성이 증가할 가능성도 있다. 피보나치 되돌림 분석에 따르면 현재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팔천삼백삼십사만 칠천 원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중요한 저항선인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수준인 팔천사백이십구만 칠천육백육십 원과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수준인 팔천삼백사십사만 팔천육백칠십 원 사이에 위치해 있다. 이 지점에서의 가격 움직임이 향후 시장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 위 일봉 차트에서 가격이 팔천이백삼십오만 오천 원에서 팔천삼백육십육만 사천 원 사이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과거의 상승 추세선이 유지되지 못하고 현재 하락세로 전환된 점이 주목할 만하다. 향후 반등이 없을 경우 추가 하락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 위 주봉 차트에서는 최근 몇 달간의 급격한 상승 이후 조정 국면에 들어서고 있는 모습이다.
현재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으며, 이는 시장의 관심이 다소 감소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장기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다. 별표 별표 전체 총평 및 투자 의견. 별표 별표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현재 안정적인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지만, 다양한 기술적 지표에서 나타나는 혼합된 신호가 향후 가격 변동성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엠에이씨디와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지표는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나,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 분석은 단기 조정 가능성을 나타낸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시장의 추가적인 신호를 주의 깊게 관찰하며 적절한 매매 시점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별표 별표 실시간 비트코인 인터넷 검색 결과. 별표 별표 최근 비트코인, 비트코인 위 가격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팔천삼백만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다. 전문가들은 현재 시장이 조정 구간에 있으며 향후 가격의 방향성을 결정짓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거래량이 필요하다고 분석한다. 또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시장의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에 대한 기대감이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전망이 있다. 그러나 현재 글로벌 경제 상황과 규제 리스크를 고려할 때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함께 제시되고 있다.